안녕하세요. 금현분재 이광재입니다. 오늘은 모과나무 전지에 대한 걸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전지는 뭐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싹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요. 아직 늦지는 않았습니다. 좀 늦으셨 분들도 지금이라도 전지를 하셔갖고 잘 배양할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지금 싹이 제법 많이 나왔잖아요. 약간 늦은 감은 있지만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그 가지 구성이 제대로 안 돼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그 가지 구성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좀 무성하게 자랐지만 가지가 정확한 위치에 내가 키우고자 하는 위치에 이제 그 배양할 가지를 만들어 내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냥 기존에 있는 것을 계속 그냥 도장하는 것만 잘라서 그냥 엉성한 것만 좀 갖춰 놓기만 했는데요. 지금 오늘은 그, 그거를 불필요한 걸 다 덜어내고 앞으로 이제 가져갈 가지를 이제 배양할, 집중적으로 배양할 가지들만 한번 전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뿌리 솟음새가 약간 부족합니다. 이런 데 보면 이런 데도 있고요. 이런 데도 보고. 근데 이건 앞으로 키워가는 과정에서 뭐 접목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냥 발근을 시켜갖고 뿌리를 이제 배양하면 되기 때문에 그거는 뭐 계속 키워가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은 금방 바로 이제 수정이 됩니다. 이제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 가지 구성, 이 가지 구성을 어느 정도 갖춰놔야 그 배양하는 과정에 그 기본지를 빨리 만들어내기 때문에요. 그래야 계속 기본지를 같이 만들고 거기서 다시 뿌리를 다시 만들어내면 같이 키워가는 게 동시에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지가 구, 정확한 위치에 내가 키우고자 하는 것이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안에 이제 지저분한 가지, 이제 배양하는 과정에서 이, 이 가지를 키우고자 할 때는 이 안에를 훑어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새순이 올라왔죠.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해서 안에 속밥을 따서 이거를 이렇게 두면 여기 해를 보기 시작하면 여기서 잎이 이만큼씩 커지잖아요. 커지고 이제 여기서 양분을 빨아 당기면 이 가지가 살이 찝니다. 자꾸 여기를 자르면 이 가지가 좀 더디 굵어지는 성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힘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이 흔히 시생지라고 해갖고 한쪽으로 다 이렇게 길게 이렇게 쭉쭉 빼는 거를 여기에 이제 심을 달아주면 여기가 살이 많이 찝니다. 이런 부분이. 그래서 이, 이, 지금 이런 식으로 요건 이제 배양할 가지들은 이런 식으로 놔두고 필요 없는 것들은 바싹 잘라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싹이 제법 많이 나왔지만 이것이 뭐 늦으면 늦었다 했지만 꼭 늦은 건 아니니까 이제부터 크기 시작하는 거니까 지금이라도 뭐 시간이 되는 대로 전진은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새순이 올라오면 사실 일하는데 약간 좀 불편해요. 이 손이라든지 공구가 움직일 때마다 잎을 자꾸 데이며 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좀 잎이 나기 전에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저도 뭐 한다 한다 바쁘다는 핑계대고 이제, 이제 이걸 시작하긴 했는데요. 지금보다는 조금 더 일찍 하는 게 일하기는 수월합니다. 잎이 많이 나다 보니까 이 속이 잘 안 보이는데요. 이 화면상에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안에 이제 불필요한 가지들이 제법 많이 들어 있어서 이제 그것을 이제 제거할 건데요. 이 제거하는 과정에 그냥 이렇게 이제 손을 이렇게 잎, 잎, 잎을 이렇게 필요 없다 해서 이렇게 따잖아요. 이게 지금은 잎, 눈 자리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일, 이 년 또 지나면 여기서 새로운 또 눈이 또 형성이 됩니다. 이 눈자리에서는 항상 눈이 다시 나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예, 자마라고 해갖고 이제 숨어 있는 눈이 되기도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거기서 다시 또 눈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거를 크게 관여하지 마시고요. 그냥 따시면 됩니다. 따고 불필요하면 약간 나무가 이제 수, 수세를 받으면 바로 또 거기 눈자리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요. 뭐 그거는 뭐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따시면 됩니다. 그 눈이 따면은 바로 없어져 갖고 눈이 하나도 없지 않겠냐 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 다시 다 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요.
이렇게 크고 힘받아서 도장해서 하늘로 쓴 것은 따내고요. 도장지는 요 가지, 이, 이 가지와 이 가지, 요런 가지를 이제 집중으로 키워서 여기서 이제 지금은 순이 약하지만 내년에 여기 자, 제법 나, 자라, 자랍니다. 그리고 요 정도까지 자라기 때문에 요걸 갖고 내년에 다시 이만큼 잘라내서 다시 이 가지를 키워서 사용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당장 필요한 것도 둬야겠지만 좀 미리 내다보고 약간 한 이, 삼 년을 내다보고 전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참 이, 삼 년을 내다보고 전지한다는 게 말이 좋아서 이, 삼 년을 내다보고 전지한다 하지, 진짜 전지를 막상 하시려면 초보자분들은 그게 쉽지 않잖아요. 이게 그림을 내다보고 앞으로 나무가 어떻게 어떻게 자랄다는 걸 내다보고 한다는 게. 그래서 그거를 좀 뭐 밑그림을 뭐 그린다든지 아니면 뭐 많은 생각을 하셔갖고 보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잡목은 송백하고 좀 전지가 좀 다릅니다. 이 송백은 지금 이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많이 파냈잖아요. 지금 원래 두께가 훨씬 더 두꺼웠는데 이만큼 살이 쪄 있었는데, 이게 잡목은 이렇게 내 단면보다 약간 깊이 파야 됩니다. 이게 딱 자르면 단면이 일자로 딱 되잖아요. 이거보다 약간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을 파줘야 됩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가로수가 살이 차 올라오면서 여기 살이 차서 이렇게 거의 수평이 맞아집니다. 이렇게 아물어지면. 근데 수평이 놔두면 이 가로수가 이 단면에 위에 올라오기 때문에 나중에 아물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 잘라진 단면이 좀 깊이 파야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옛날에 키우시던 분이 이걸 톱으로 다 자른 자리인데요. 이걸 파지 않으니까 살이 이만큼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여기 아직 혹이 이렇게 지죠. 그러니까는 여기를 약간 파줌으로써 이게 아물면서 그 간격이라든지 굵기 이제 이런 것이 맞아 떨어집니다. 근데 소나무는 생장 속도가 이 잡목처럼 강하게 올라오지 못하다 보니까 그게 아무는 속도가 워낙 더디기 때문에 소나무는 그냥 단면으로 놔두셔야 됩니다. 소나무를 이런 식으로 파면 이게 이 살이 차는 시간이 원체 오래 걸리기 때문에요.
잘 아물질 않습니다. 그래서 소나무는 그냥 단면을 놔두고, 뭐 큰 거는 이제 조각을 해서 살짝 만들면 되고요. 어지간한 거는 그냥 단면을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큰 나무들은 이게 큰 흉터가 이렇게 생기면 여기 이제 끝에 마무리를 이제 칼로다가 이렇게 깨끗하게 이, 이 껍질과 이 가지 목질부 단면을 이런 식으로 싹 깨끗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게 그래야 흉터도 빨리 아물고 깔끔하게, 여기 이 모과나무는 뭐 워낙 성질도 왕성해서 뭐 엄청 빨리 흉도 아뭅니다. 이게 어지간한 거는 그에 다 아물어 버리는데, 그래도 이게 그 차는 속도에 따라서 저게 좀 뭉틀뭉틀하게 살이 찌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면을 깨끗하게 이렇게 처리해 갖고 기오나르든지 아니면 카탄파스 같은 거를 잘 위에다 도포해 주면은 이 흉이 빨리 아뭅니다. 깨끗하게. 그래서 이렇게 기오나르라든지 아니면 뭐 발코트 같은 거를 바르시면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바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거를 붓 있잖아요. 붓. 유황합제 바르듯이 불로스를 발라도 되고, 아니면 칫솔, 칫솔로 바르셔도 됩니다. 약을 바르실 때에는 항상 이 껍질 부분, 양쪽에 이 껍질 부분 쪽을 잘 바르셔야 됩니다. 그쪽에서 껍질과 목질부 사이에서 그 형성층에서 이제 카루스가 형성이 돼서 올라오는데, 이제 그쪽이 잘 바르셔갖고 그 끝에서부터 살이 이렇게 차 들어오거든요. 양쪽에서 이렇게. 그러면 거기 부분을 잘 바르셔갖고, 이게 이 약이 뭐 좋으면 좋다 나쁘면 나쁘다 이제 뭐 의견이 많은데, 이게 되도록이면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뭐 하얀 부분이 절단면이 보기 싫기도 하지만은 그걸 떠나서 이 그 뭐 세균 들어가는 것도 이제 방지하고요. 아니면 이게 딱 잘라진 단면에 딱 잘라지면 기존에 이제 수분이 이제 그 형성축으로 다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물관이라 그래갖고 이제 글로 움직이는데, 그것이 올라가서 이제 이게 하루나 이틀 딱 지나면 여기 마릅니다. 마르면서 여기가 짝짝 갈라집니다. 이게 목재를 뭐 한옥을 질려 그러면 껍질 다 벗겨 놓으면 나중에 막 이렇게 턱 터진다 그러잖아요. 이게 짝짝 갈라지잖아요. 근데 이 단면이 갈라집니다. 그러니까 그 갈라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약을 조금 일찍 바르셔갖고 좀 두툼하게 잘 바르셔갖고 수분을 올라가는 거를 이제 방지하시면 됩니다.
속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이제 차분하게 이제 엉킨 거라든지 이제 필요 없다 싶은 것들을 먼저 이제 제거를 한 다음에요. 하나 둘씩 이제 정리해 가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에 정리가 다 되는데요. 그냥 얼핏 봐갖고는 잘 뭐가 뭔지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는 일단 좀 도장한 것들, 이게 이렇게 뭐 이렇게 도장 많이 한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먼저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한 다음에 하시면은 수월하게 좀 보이는 게 낫습니다. 모과나무 같은 경우 이제 뭐 키우고 싶은데 모과나무를 어떻게 키워야 잘 키우냐 뭐 이런 질문도 많고 이제 의뢰, 의뢰하시는 분도 많은데요. 이 모과나무는 뭐, 뭐, 뭐 다른 나무도 마찬가지고요. 뭐 워낙 뭐 나무가 세력 자체가 좋아서 잘 자라고 흉도 잘 아물고요. 뭐 번식도 잘 됩니다. 이 모과나무. 네, 이 소재를 이제 지금 제가 만지는 나무도 뭐 소재잖아요. 지금 저도 이제 몇 년 전에 이 기본 틀이 이뻐서 이 소재를 이제 각 구입을 해서 이제 그 배양하는 이제 과정인데요. 뭐 저도 뭐 바쁘, 바쁘다는 핑계 대고 제대로 손을 못 봐갖고 이제 와서 이제 제대로 이제 만지고 있는 중인데, 예, 이게 키우실 때는 뭐 두 가지 방법일 겁니다. 이게 모과나무를 이제 키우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 사람들은 이 근육질이라 그러죠. 이 모과나무 이제 성향이 이렇게 쉽게 이런 이제 이것처럼 이렇게 뭉틀뭉틀 이렇게 보면 볼록볼록볼록 이렇게 많이 올라오죠. 이런 데 보면 이렇게 볼록볼록. 그러니까 쉽게 하면 사람 알, 그 근육 딱 보면 근육이 커가지고 뭉틀뭉틀하게 형성되는 사람이 있고, 또 약간 저게 돼갖고 이게 잔, 잔근육으로다가 형성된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 모과나무도 이 근육질을 위주로, 쉽게 말하면 표현이 근육질이라고 하는데 이게 뭉틀뭉틀한 것이 매력이 나무가 있고요. 안 그러면 아예 깔끔하게 피부가 깨끗하게 키우는 이제 거의 그 두 가지 이제 형 유형으로다가 많이들 키우시는데요. 뭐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근육질, 좀 뭉틀뭉틀하고 좀 이렇게 큰 곡, 그 이제 혹이 진 것들 이런 거를 좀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뭐 덩치가 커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수형을 좋아하는데, 이게 뭐 약간 매끄러움하게 해서 뭐 이런 가지 형성도 좀 쪽쪽쪽 이쁘게 잘 빠지는 것도 굉장한 매력이 있으니까, 이게 너무 모과나무가 뭐 뭉틀뭉틀하게만 된다 해서 꼭 뭉틀뭉틀하게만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키우시는 분들의 취향이나 성향에 따라서 많이 바뀌는 거기 때문에 나는 이런 게 느낌이 좋다 그러면 그렇게 잘 관리를 하셔갖고 키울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뭐 누가 이렇게 키우니까 나도 이렇게 키워야지 그러지 마시고, 그 좋아하는 방향으로 나는 이렇게 한번 키워봐야겠다 하면 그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뭐 전진하는 과정에서 이제 많이 뭉틀뭉틀해졌기 때문에 이제 요런 거를 이제 매력으로다가 삼아서 요걸 이제 비중을 두고 그걸 이제 그쪽 방향으로 나갈 건데요. 꼭 뭐 다 이렇게 키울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도장한 부분은 빼내고요. 이제 요 가지를 잘 달고 여기서 가지를 단다든지 이제 할 겁니다. 요거랑 그래서 예, 지금 내 나무 전면인데요. 이 전면에서 보면 앞 그 앞가지가 있잖아요. 일지가 있고, 이게 이 나무가 보면 일지, 이게 이지고 이게 앞가지입니다. 이제 전 전지잖아요. 앞으로 튀어나왔으니까 이제 앞가지인데, 이 앞에서 보, 앞에 일지는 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 중요한 위치에 달려 있는 겁니다. 이게 위치가 어디에 따라서 달렸냐에 따라 나무 흐름이라든지 보는 감상 가치가 많이 매우 바뀌기 때문에 이 앞가지 맨 앞에 전면에서 봤을 때 전면에 딱 위치되어 있는 이 가지 위치를 잘 선정하셔야 됩니다. 이게 사실 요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약간 낮은 감은 있습니다. 요, 요 자리보다는 약간 한 요 정도, 한 요 정도 위치에 올라간 게 훨씬 느낌은 좋은데요. 요 정도. 예. 그래서 이 일지가 전면지가 좌측 일지라든지 우측에 일지가 붙었고, 그 다음으로 이제 이지가 붙었잖아요. 지금은 여기 이제 좌측에 우측에 전면에서 우측이 일지, 좌측이 이지입니다. 근데 전면지가 아, 일지와 이지와 사이에 붙어 있잖아요. 이런 건 약간 낮은 거예요. 이게 일지, 이지, 삼지 정도, 요 정도 위치에 올라가기 좋습니다. 요 정도. 요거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바꿀 겁니다. 그 지금 요런 도장지가 잘 나와 있잖아요. 요런 걸 활용해서 지금은 이제 당장 보기 싫어서라도 여기 흉이라든지 이런 걸 아무고 여기 뭐 뭉틀뭉틀하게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서라도 이걸 당분간 달아, 달아둘 건데, 시간이 지나면 요, 요 이제 잔가지가 앞가지가 될 겁니다. 될 수 있으면 전면지가 일지나 이지 사이에 뭐 수형에 따라서 첫 일, 일, 전면지가 일지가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삼지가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요. 될 수 있으면 전면지는 조금 삼가지, 이지 위에 붙는 게 있는 게 좋습니다. 전체 수형에서 전반적으로. 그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일지나 이지를 전면으로 쓰는 건 좋지 않습니다. 앞에서 봤을 때 흐름을 많이 뺏, 뺏기는 게 있기 때문에 전면을 많이 가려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수형에 따라서는 일지나 이지가 그 전면지가 될 경우도 있습니다. 요 가지는 이제 시생지를 이제 쓸 거예요. 요 가지를 이제 여기서도 이제 받아내서 다시 가지를 받아내긴 하겠지만은 요 밑에 두면서 이걸 쭉 빼내면 여기 이제 살을 많이 찌울 거기 때문에요. 이제 활용하면 됩니다. 이런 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 가지, 요거는 지금 혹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요 밑으로다가 볼록 올라와 있죠. 이게 요 부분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게 전면에서 봤을 때는 요 가지, 이지의 가지, 요 이, 이지가 출발하는 흐름을 많이 뺏어먹는 가지에, 그래서 요 부분을 드러낼 겁니다. 근데 흉이 제법 크게 나올 건데요. 이 흉이 제법 크게 나오더라도 지금 드러내지 못하면 이 나무는 계속 이 부분에 결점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그래서 요 거를 드러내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부분을 드러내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보면 이 가지가 꽤 굵고 여기 시간이 지나면서 꽤 많이 살이 쪄서 혹이 꽤 많이 졌는데요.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과감하게 지금 따지 못하면 나중에 더 고민을 하고 더 큰 흉터가 나오기 때문에 지금 딸 수 있으면 일찌감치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 이 흉은, 이 정도 흉은 금방 아뭅니다. 그래서 뭐 이, 삼 년이면 다 아물기 때문에요. 빠르면 올해 거의 절, 절반 이상 아물고요. 그래서 이게 그 작업 소재 키울 때 이 과감성이 필요합니다. 이 가지가 아깝다고 너무 가지를 많이 아끼시다 보면 나중에 언젠가는 그 가지의 결점으로 인해서 애로사항과 그때 따낼 거라는 거를 후회하고 나중에 드러내는 경우가 제법 많이 나오거든요. 저 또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 키워온 시간이 아깝고 진짜 뭐 누군가가 잘 키워놓은 가지인데 뭐 따기도 그렇고 그래서 안 따는 경우가 좀 있는데 더런 경우에요. 따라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걸 드러내시면 보시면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이렇게 이런 이러한 이제 큰 게 이렇게 매달려 있었잖아요. 이렇게요. 이렇게. 근데 지금 드러내니까 요 변화, 요런 변화, 요런 데, 요런 데가 다 보이죠. 요 특히 요 가지, 이지에 출발하는 선이 살고 여기에 이제 근장에서 출발하는 곡선이라든지 이쪽에 이제 이런 곡선이 다 살아납니다. 요런 것이 제거됨으로써요. 그래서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 가지가 조금 위에 올라간 게 형성이 좋고 나중에는 요 가지로 바뀝니다. 이게 이건 이제 다음에 드러냅니다. 몇 년 있으면 드러내고 요게 이제 바뀔 건데 지금은 요 부분을 깨끗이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가위라든지 뭐 가지가위 같은 걸로 이게 따낼 때 이게 큰 거는 잘 안 잘라져요. 이거 요렇게 지금 같은 경우는 참 찢기도 어렵고 이러는데 나중에 결국은 이제 끌로, 동그란 끌을 사용해서 이제 파내야 됩니다. 이거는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이제 끌로 제가 파낼 겁니다.
이렇게 흉터가 좀 크고 파낼 때가 이제 많으면, 파낼 부분이 많으면 이런 식으로 끌로다 활용해서 단면을 깨끗하게 잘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단면이 수평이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 잘라진 부분과 여기 잘라진 단면보다 요 안에가 이 목질 부분가 좀 더 안으로 살짝 들어가게끔만 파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저 핸드밀에다가 조각기를 달아갖고 그걸로 이제 싹 파내도 뭐 무관합니다. 그거는 뭐 하시는 분들의 일 능률에 따라서 수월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혹진 가지와 신분 받는 부위를 따냈는데요. 지금 보시면 여기 단면과 여기 단면보다는 여기 약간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삼영상으로 카메라 위치가 정확하지 않다 보니까 제대로 촬영은 안 되는데, 이게 먼저 기존에 이제 가지가 한 이 정도 이렇게 올라와 있었던 거거든요. 이만큼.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라가 있던 겁니다. 이렇게 이 정도 높이. 그래서 이걸 다 드러낸 건데요. 그래서 여기 부분과 이제 이런데 이런데 부분이 다 이제 더 잘 이제 표현이 잘 되고 여기 잘 부분이 나타나죠. 점에서 보면 여기 이지 출발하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은데요. 굵기도 잘 형성됐고, 근데 요게 많이 튀어나오다 보니까 이 부분이 여기 이제 이 부분을 많이 가리고 있고 거기 불필요한 이상의 혹이 있다 보니까 그걸 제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거를 하셔갖고 하시면 됩니다.